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안녕! 다들 모두 건강히 잘 지냈나요? 이 시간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오늘 예배 드려요. 장난치고 싶은 마음과 떠들고 싶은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예배에 집중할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비록 온라인으로 만나는 예배지만 그래도 진심을 다해서 모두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건강히 무사히 잘 지낼 수 있도록 또 도와주세요.
우리 비록 지금은 만나진 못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모두들 다 잘 건강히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주께. God's not dead, no, He is alive. God's not dead, no, He is alive. God's not dead, no, He is alive. I know He's living in me. I see Him in my hands, I see Him in my feet, I see Him in the air, I see Him everywhere. I see Him at the church, I see Him on the street, and I know He's living in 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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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d's not dead, no, He is alive. God's not dead, no, He is alive. God's not dead, no, He is alive. I know He's living in me. I see Him in my hands, I see Him in my feet, I see Him in the air, I see Him everywhere. I see Him at the church, I see Him on the street, and I know He's living in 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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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d's not dead, no, He is alive. God's not dead, no, He is alive. God's not dead, no, He is alive. I know He's living in me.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 오늘의 말씀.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요한복음 21장 6절 말씀. 아멘. 여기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있네요. 그런데 모두 시무룩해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은 들었지만 예수님이 옆에 안 계시기 때문이에요. 난 물고기를 잡으러 가야겠어. 베드로가 말했어요. 그래? 그럼 나도 같이 가겠어. 나도 나도. 다른 제자들도 말했어요. 뉘엿뉘엿 해가 지는 호숫가. 제자들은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으러 갔어요. 휘리릭 제자들은 그물을 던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이번에는 물고기가 잡혔으면 좋겠는데. 그러게 말이야. 하지만 물고기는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어요. 제자들은 이렇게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물고기가 잡히지 않았어요. 어휴, 이런, 물고기가 또 안 잡혔네. 제자들은 잠도 자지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어요. 어느덧 해가 뜨기 시작했어요. 날이 밝아오고 있었어요. 그때 바닷가에 서 있던 누군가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져보거라. 제자들은 누군지도 모른 채 네, 알겠습니다 하고는 그물을 오른쪽으로 휘 던졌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와, 아, 무거워. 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우와, 비어있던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보니 바닷가에 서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걸 알게 되었어요. 와, 예수님이시다. 제자들은 이렇게 물고기를 배에 가득 싣고 예수님에게로 갔어요. 어휴, 배고파. 어휴, 힘들어. 물고기를 잡느라 힘들었던 제자들을 위해 예수님이 무엇을 준비하고 계셨을까요?
따끈따끈한 숯불과 맛있는 물고기와 떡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사랑하는 제자들아, 수고했다. 베드로야, 어서 먹으렴. 제자들은 둘러앉아 맛있는 음식을 먹었어요. 예수님, 저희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어서 정말 기뻤어요. 싱글싱글싱글, 벙글벙글 벙글벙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렇게 준비된 음식을 먹고 제자들은 힘을 얻었어요. 예수님 때문에 기쁨과 용기를 얻었어요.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지난주 부활주일에는 우리 친구들과 교회에서 만났어요. 키도 많이 크고 더 지혜로워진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전도사님은 정말 정말 반갑고 기뻤답니다. 이렇게 보고 싶은 사람을 만나는 일은 신나고 즐겁고 행복한 일이에요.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도 제자들이 너무나 반가운 분을 만났어요. 누구를 만났나요? 말씀을 잘 들은 친구들은 알고 있지요? 그래요. 예수님이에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을 만나기 위해 제자들이 있는 바닷가로 찾아와 주셨어요. 예수님은 밤새도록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해서 피곤하고 배고프고 지쳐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놀라운 기적도 베풀어 주셨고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서 제자들과 함께 맛있는 아침 식사도 하셨답니다. 제자들이 가장 힘들 때 예수님이 찾아와 위로해 주시고 용기를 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힘들고 슬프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위로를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모두 하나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며 살아가길 바래요. 그럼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사랑하셔서 바닷속에 물고기도 준비해 주셨고 맛있는 아침 식사도 준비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도 너무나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 꼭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셔서 밤이나 낮이나 즐거울 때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캔치, 마시, 하민이, 아버지, 내가 메시니. 이른 성령으로 잉태사 성정녀 마리아 해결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는 나는 팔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오늘은 우리 막내 아가 오로라가 2월달 미션을 해주었어요. 아직 너무나 어리지만 열심히 연습해서 이렇게 사랑스러운 영상을 보내준 오로라가 너무너무 자랑스러워요. 3월달 미션은 샘유리가 보내주었어요. 언니답게 노래와 율동을 열심히 잘해준 샘유리도 너무너무 멋져요. 그럼 오늘 4월달 미션 함께 해보겠습니다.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참 잘했어요. 매일매일 연습해서 미션 영상 꼭 보내주길 바래요. 전도사님이 더 많은 친구들의 영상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제 유아유치부 표 시간이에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걸어요 걸어요.
오늘은 찬양만 재아가 했어요. 지난주에 재아를 만났는데 재아가 얼마나 예쁘게 말을 잘하던지 목사님과 전사님이 깜짝 놀랐어요. 재아의 사도신경 암송도 기대하고 있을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걸어가길 바래요. 다 같이 일어나서 주기도송 하겠습니다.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
Come on, clap your hands. Here we go. That's it. Yeah, we're all in this together and we're having fun. We're here to spread the love of God to everyone. Gonna get a little crazy, yeah, a little wild. Here we go now, come give it a try. Move it to the left now. Move it to the right. Find someone you don't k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Stomp your feet louder. Yeah, you guys are doing awesome. Wave your hands up high. Come on. Find somebody else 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Let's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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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e're all in this together and we're having fun. We're here to spread the love of God to everyone.
Gonna get a little crazy, yeah, a little wild. Here we go now. Come give it a try. Move it to the left now. Move it to the left now. Move it to the right. Move it to the right. Find someone you don't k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Come on, you guys are moving great.
Stomp your feet louder. Stomp your feet. Wave your hands up high.
Come on, wave them up.
Find somebody else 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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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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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Come on, one more time.
Move it to the left now. Move it to the right. Find someone you don't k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Oh, stomp your feet louder. Wave your hands up high. Wave your hands up high. Find somebody else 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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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